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? 2025년 11월 7일. 내가 유튜브로 일기를 써야지 하고 생각한 건 단순합니다. 회사를 다니기 싫었고요. 그놈의 생산하는 삶이라는 거 해야 될 것 같아서입니다. 그리고 매일 의미 없이 지나가는 하루하루를 기억해두고 싶었어요. 기록하면 뭔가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 하고 생각했습니다. 제가 하고 싶은 건 실은 브이로그였어요. 10년도 전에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깨달은 건 유튜브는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지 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. 내 목소리를 듣고 내 모습을 제3자의 입장에서 보는 것은 너무나 괴롭고 힘든 일이었습니다. 저는 모든 유튜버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마찬가지로 꾸준히 무언가를 해낸 기억이 없기 때문에 성실하게 몇 년이나 영상을 올리는 게 멋있어 보이기까지 했습니다. 이게 저를 사랑하는 일에 도움이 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 노래를 불러보기도 했는데 엉망이고 눈으로 보는 제 일상은 끔찍해서 아직 까만 화면밖에 올릴 수가 없지만 그래도 목소리는 조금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나름 도전해보는 겁니다.